오늘 이 부요? 나 생각해놓은 거 있긴 해. 그것은 사진 보고 성별 맞추기야. 사진 보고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아. 사진 보고 쌉 가능 아닐까? 삼십 개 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여성분임. 아, 근데 어깨가 어깨선이 그 가슴이 좀 있는 것 같은데. 아이폰이랑 이 아이폰 색깔까지. 이 텀블러도 좀 이제 여자 여자의 애견이야 이거. 여 예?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아니 거울이 이렇게 깨끗한데요? 거짓말. 아니 아이템들이 다 너무 애견녀라고. 가슴이 있으신데. 아니 여성분 아닐까? 아휴, 이거 수지잖아. 아니 뭐야. 아, 여기 여자분인 것 같은데 이거. 이거는 여자분이야. 왜냐면 여자분이야. 왜냐면 머리가 가발일 수가 없어. 이거 자기 머리거든. 자기 머리인데 이 그 디테일이 있어. 이 이게 관리를 했다고 하지만 고데기를 너무 많이 해서 이 부스스한 머리. 여자분이야 이건. 그렇지. 여자여야 되는데 이건. 아니 한번 의심하기 시작하니까 이게 불룩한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달까? 아니야. 이거 착시현상이야 이거. 야! 날아갈 뻔했네. 아, 이건 남자다. 이건 남자야. 무조건 남자야. 이건 선도 그렇고 이 살짝 이 턱이나 이 목선이 이건 여자 여자가 여자가 아니야. 물론 나도 이런 목선을 가지고 있지만 잘생겼어요 일단. 근데 여자 얼굴도 있고 남자 얼굴도 있어. 근데 머리도 본인 머리인 것 같아.
이게 남자면 오시에 있는 사람도 남자다.
그럼 난 여자라고 적을 수밖에 없어. 너! 날 남자로 만들다니! 전 여자예요! 뿜스가 있다고요! 젠장 근데 나보다 예쁜 것 같기도. 아! 잠깐만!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? 아, 이건 여자라고 봐야 할까? 남자라고 봐야 할까? 이건 가슴은 있잖아. 이게 선이 무조건 여잔데 이거 이 골반이 이렇게 될 수가 없는데? 뭘 넣으신 거 아니야?
음?
어디가 가짜인 거야? 아, 젠장! 봅스가 가짜구나! 근데 어떻게 나보다도 허리가 얇은 것인데 젠장 난 여자도 아니야. 이건 여성분인 것 같아요. 나! 아, 이거 애매하게 가려놨어. 이 애매하게 목도 가려놓고 애매한 옷을 입고. 근데 여자들도 이런 포즈로 많이 찍는다는 거임. 왜냐면 다리가 가늘어 보이거든. 남자라고?
남자다 이러네. 거짓말이, 거짓말이잖아. 내 정체성 어디로 간 것이야? 거짓말. 아, 이거 무조건 여자임. 이게 여자가 아니면 뭐가 여자? 여자의 악마다 이건. 아, 말 안 돼 이거. 이게 남자면 난, 난, 난 여자를 포기해야 돼. 아, 잠깐만. 아씨, 뭔가, 뭔가 보이는 것 같은데. 착신 거지? 착, 착시겠지? 아, 근데 잘생겼는데? 어휴. 아이, 이거 박쥐잖아! 너는 왜 여기 있냐! 아니, 얘는 왜 여기 있어? 아니, 당당하게 이 미시룩 뭐예요? 아, 여성분임. 여성분인 것 같아. 이 애견력이 남다른 애견력. 아! 내 세상이 무너졌어. 어깨가 남자라고? 그럼 나는 뭐야? 진짜. 아, 손을 보라고? 아. 아, 잠깐만. 남자분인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운동 안 한 것 같은데 이 정도 근육량이면 남자인 것 같아. 자체에 저런 탄탄한 근육이 있으면 난 근데 여자가 아닌가? 나보다 어떻게 이렇게 수가? 난 여자가 아닌가? 아닌데, 여잔데. 스물두 개? 스물두 개면 진짜 나쁘지 않은데. 나쁘지 않은데. 나쁘진 않은데. 난 여자 아니. 얘들아, 나, 나 정체성에 혼란이 와. 야, 근데 하나 더 있긴 해.
음?
좀 더 난이도 있는 거. 그것은 다리만 보고 성별 맞추기야. 이건 진짜 개어려울 듯. 남자 아닐까 이거? <laughs> 아, 여기서 갑자기 미미님이. 아니, 갑자기요? 이거 여성이야. 이 여자예요 이거. 아, 미안해 와나나 오빠! 붓기가 가득 찬 여자 다리인 줄 알았어. 미안해. 으아, 갑자기 여기서 왜? 미안해요. 아유, 어떻게 요즘 잘 지내고 있어? 음, 아, 잘 지내는 것 같더라. 음, 다리 보니까 잘 지내는 것 같아, 오빠. 아무튼 또 연락할게. 아이, 참네, 이거. 아, 이건 남자지. 를 꺾어서 여잔가? 막 여자 축구 막 이런 거 아니야? 아유, 야! 아, 함정을 이렇게 넣어. 나 미치겠네. 아이, 아, 이건 남자야. 아이, 데모, 데모 다리를 왜. 아, 이건, 아, 이건 여자야. 아, 이건 어, 발목이 여자일 수밖에 없어. 어휴. 아우, 잠깐만. 이거 은별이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아니 이 허벅지가 야 은별이 허벅지 같길래. 아니 <laughs> 은별아 봤어? 내가 <laughs> 너를 이렇게 생각한단다. 내가 네 생각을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 잘 지내니? 저번에 또 은별이가 또 내 생일 선물을 챙겨줘가지고 나도 그래서 너의 허벅지를 알아봤단다? 아 이건 남자지. 아 잠깐만. 룰꼬운. 아 이건 남자야 근데. 이 근육 구조가 여자한테 나오기 쉽지 않아. 보디빌딩 대회 oh my god! 정말 대단하세요. 어떻게 이렇게까지 노력을 하셔가지고 이렇게나 조각 같은 근육을 만드실 수가? 정말 대단하세요. 와우. 감사합니다. 죄송해요. 아 이건 좀 헷갈린다. 이걸로 한번 해보자. 아마 통나무 승부 예측. 근데 모델일 수도 있잖아. 모델들도 이런 거 좀 입잖아. 화면 마감하고 자 여자라고 쳐보겠습니다. 원영씨 너무 말랐다 아무래도. 아 이건 남자잖아. 아이 갑자기 아유 재원씨가 갑자기 아이 이게 다리를 몰라 그러다가 이게 갑자기 형광 온도니까지. 와 이거 개어려운데 이거 진짜 개어렵다. 여자? 이건 남성분일 것 같은데? 와. 아니 이게 한 발만 일부러 찍은 게 아니라 한 발 뒤에 한 발이 숨겨진 거였어? 아 숨겨지긴 하는구나. 아하. 근데 저랑은 다른 의미로 숨겨지는데요? 난 이것도 여자 같긴 해. 너무 귀염뽀짝한 잠옷을 입고 있어. <laughs> 갑자기! 아! 여성분이시구나. 이건 남자분 아닐까? 아이고, 아이고 이런 짤이 이게 아니 어쩌다 이런 짤. 아니 완전히 벗으신 짤이 어쩌다 이게 이렇게. 아휴. 나보다도 여자의 자질이 있으신 분들이 저렇게나 많은데 내가 여자여도 되는 걸까? 난 뭘까? 세상엔 나보다도 에스트로겐 뿜뿜하시는 남성분들이 많구나. 아휴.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